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라이브와 입담으로 무대를 꽉 채웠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한국컨텐츠진흥원 음악채널이 주관하는 온라인 콘서트 온더케이 렛츠 트롯이 실시간으로 중계됐습니다. 이번 온라인 콘서트에는 트로트 가수 이찬원, 정동원, 영기, 요요미, 황윤성, 김중연, 남승민, 전유진이 출연했습니다. 황윤성과 영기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콘서트에서 엔딩 요정으로 등장한 이찬원은 힘을 내세요를 열창했습니다. 이어진 인터뷰에서 그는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 무대에서 인사드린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 이라며 운을 뗐습니다. 이어 황윤성이 예능 대세, 트롯 대세, 공연 대세, 이천이십이 년 기대되는 스타 일 위, 케이비에스 주간 클립 조회수 일 위, 명품보다 더 명품 인성 일 위에 빛나는 가수라며 요즘 인기 급상승 중인 이유를 물었습니다. 이에 이찬원은 사실 이런 수식어와 이런 타이틀이 과분하다고 생각한다. 많은 분들이 요즘 코로나 시국으로 힘들 때 음악으로 치유를 받고 힐링 받는데 그런 이유에서 좋아해 주시지 않나 라고 겸손한 답을 했습니다. 앞서 그는 제십일 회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신인상을 수상한 바 이에 대해 이찬원은 생애 한 번뿐인 상인 만큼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최근 성황리에 전국 투어를 마친 이찬원은 콘서트 중 눈물을 보였던 일화를 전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공연에서 나훈아의 명자를 부르며 오랜 기간 오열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찬원은 이 노래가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노래다. 앞에 실제 공연에 부모님이 오신 것이다. 노래 후렴구에 눈이 딱 마주쳤는데 눈물이 계속 흐르더라. 부모님께 못해드린 것도 생각나고 가수가 돼서 부모님 앞에서 노래 부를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감개무량하고 복잡 미묘해 눈물이 났다. 마지막에 부모님을 향해 노래 부르는데 일어나질 못하겠더라 라며 당시 심경을 전했습니다. 끝으로 이찬원은 메밀꽃 필 무렵과 참 좋은 날 무대를 선보였고 그는 여러분들도 올 새봄에 소망하시는 것들, 갈망하셨던 것들 마음껏 소원 성취하시고 봄꽃처럼 예쁜 봄날 보내시길 기원한다 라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훈훈한 비주얼부터 넘치는 재능과 입담, 독보적 가창력까지 겸비한 이찬원의 모습은 코카뮤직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